예수님의 증거인 교회의 여덟 방면. 육 주 일 일 아침의 누림. 계시록 일 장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모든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 곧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에게 보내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에게 말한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몸을 돌이켰습니다. 몸을 돌이켰을 때에 일곱 금 등잔대를 보았는데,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의 증거인 교회의 여덟 방면을 계시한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에 있는 첫째 방면은 일곱 금 등잔대이다. 등잔대들 자체가 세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첫째로 등잔대들은 어두운 밤에 빛난다. 둘째로 등잔대들은 금으로 되어 있다. 예표에 있어서 금은 신성한 본성을 상징한다. 셋째로 금 등잔대들이 비추는 것은 사람들이 등잔대들 사이에 거니시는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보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오늘날 예수님은 각 지방에 있는 교회들 사이를 거니시고 행하시고 움직이시고 사시고 일하시고 사람들을 구원하신다. 교회는 우주적으로 하나일 뿐 아니라 많은 도시들 안에서 지방적으로 표현된다. 온 우주 안에는 오직 한 분, 그리스도, 한 영, 한 교회만 있다. 그런데 왜 일곱 교회들이 있는가? 그것은 표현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교회를 알고자 한다면 반드시 우리는 교회의 본질과 존재와 표현을 알아야만 한다. 본질적으로 교회는 하나이고 심지어 모든 교회들이 하나이다. 표현에 있어서 많은 교회들은 많은 등잔대들이다. 교회는 삼일 하나님의 표현이며 이 표현은 이 땅의 많은 지방들에서 나타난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는 우주 안에서 빛을 발하는 마흔아홉 개의 등을 가진 일곱 등잔대들이 있다. 이것이 예수님의 증거이다.
이것은 교회가 본질과 표현에 있어서 삼일 하나님의 표현이란 뜻이다. 본질에 있어서 교회는 온 우주 안에서 하나의 본질로 되어 있고, 표현에 있어서 교회는 삼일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등잔들이 있는 많은 등잔대들이다. 본질이신 아버지는 아들 안에서 체현되시고, 체현이신 아들은 그 영을 통해 표현되시며, 그 영은 교회들로서 완전히 실제화되고 재생산되시며, 교회들은 예수님의 증거이다. 만일 우리가 이 이상을 본다면 그것이 우리를 통제할 것이며 우리는 결코 분열되지 않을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에서 우리는 등잔대에 스물다섯 개의 꽃받침이 있음을 본다. 각 지마다 세 개의 꽃받침이 있고 각 쌍의 가지들을 붙드는 곳에 세 개의 꽃받침이 있으며 등잔대의 대에 네 개의 꽃받침이 있어서 전부 스물다섯 개의 꽃받침이 있다. 각 쌍의 가지들을 붙드는 곳인 세 꽃받침에는 꽃이 없으므로 등잔대에 모두 스물두 개의 꽃이 있다. 여기의 신성한 사상은 등잔대는 사실 꽃받침과 꽃이 나무라는 것이다. 더 나아가 등잔대는 성장의 사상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묘사된다. 이 구절들은 가지와 꽃잎과 아몬드 꽃에 대해 말한다. 꽃 피우는 것은 성장을 가리킨다. 그러므로 우리는 등잔대가 자라는 나무라는 것에 깊은 인상을 받아야 한다. 나무로서 등잔대는 두드러진 특징들을 지닌다. 먼저 그것은 금나무이다. 금은 하나님의 본성을 상징한다. 금 등잔대는 삼일 하나님의 표현이다. 삼일 하나님은 자라고 싹을 내고 꽃을 피우는 살아있는 나무이시다. 이 금나무에는 많은 아몬드 꽃이 있다. 예표론에서 아몬드 나무는 부활 생명을 상징한다. 아몬드 싹을 낸 아론의 지팡이는 부활 생명을 상징한다. 그러므로 등잔대의 아몬드 꽃들은 등잔대가 부활 안에 있는 나무임을 가리킨다. 부활은 죽음으로 인해 손상받거나 해를 입지 않고 죽음을 이기는 생명이다. 죽음은 부활 생명에 어떤 손상을 줄 만한 능력이 없다. 죽음은 다른 형태의 생명, 곧 식물의 생명과 동물의 생명과 사람의 생명에 온갖 손상을 입힐 수 있다.
오직 한 종류의 생명만이 죽음의 해를 받지 않는데 이것이 바로 부활 생명이다. 부활은 죽음을 통과하여 결코 죽음에 매이지 않는 생명이다. 성경의 완전한 계시에 따르면 하나님 자신께서 이 부활 생명이시다.